네, 안녕하십니까, 양사장입니다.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또 달성을 했고 이번 시즌 또 다시 새롭게 달려가야 하는데 역시 우리 올해도 또 염경엽 감독님 염버지 정말 잘 부탁드리겠고 정말 어느 때보다 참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던 지난 시즌이었는데 감독 리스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또 잘 맞아 떨어지면서 우리 염경엽 감독님이 추구하는 야구와 LG 트윈스가 갖고 있는 전력, 이런 것들이 결국 통합 우승의 결과를 만들어냈다. 물론 야구는 선수들이 하는 거라지만 아무리 선수단이 좋아도 감독이 안 좋으면은 우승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감독의 역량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끼쳤다. 이게 뭐 누구 때문에 우승한 건 아니다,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는 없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2024년에도 경엽볼은 계속 된다. 시즌2 더 아마 저는 좋아지지 않을까. 만약에 지난 시즌에 우승에 실패를 했더라도 사실 지난 시즌에 LG트윈스 감독 1년 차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 더 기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작년에 일단 우승을 했잖아요. 그래서 목표는 똑같이 우승이지만 지난해보다 더 과정에서는 좋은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엽볼 시즌2 키워드는 주루와 수비인데 여기서 또 어떤 변화를 또 기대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경엽볼 시즌2 염경엽 감독의 목표는 한 시즌 팀 최다승입니다. 자, LG 트윈스가 페넌트레이스 최다승을 거둔 건 2022 시즌이었습니다. 87승이었고요. 지난해는 86승이었습니다. 2022 시즌에는 SSG가 정규 시즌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했고 지난 시즌에는 LG 트윈스가 통합 우승을 했는데 올 시즌 목표는 그래서 88승인 것 같습니다. 페넌트레이스에서 88승을 기록하느냐, 뭐 여러 가지로 요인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페넌트레이스에서 가장 많은 승수를 쌓으려면 선발 야구가 정말 잘 돼야 되고 타선도 활발해야 되고 부상자가 많이 없어야 됩니다. 부상자가 있더라도 depth를 메울 선수들이 또 좋은 활약을 보여줘야 되는, 전체적으로 맞아떨어지고 운까지 좀 따라야 페넌트레이스 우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봤듯이 물론 이 경기차가 좀 벌어진 상태로 많이 갔지만 항상 이 1위를 지키는 게 정말 좀 불안하기도 했거든요. 예, 그래서 올해는 아마 지난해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시즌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염경엽 감독이 말하는 2024 LG 트윈스 최근에 인터뷰에서 지난해 공격야구로 선수들의 자신감을 높이고 좋은 결과까지 냈다. 올해도 그 틀은 바뀌지 않습니다. 적극적이고 또 선수들 주도적인 그런 야구를 또 염경엽 감독은 펼칠 계획인데 대신에 또 본인들이 생각할 수 있는 야구, 그래서 좀 더 디테일을 강조를 했습니다. 세밀한 부분을 다듬어서 공격, 수비, 주루에서 실패를 줄이고자 합니다. 사실 시즌 초만 해도 뭐 주루사, 실책, 견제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예, 그러다가 이제 점점 선수들이 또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것들을 좀 줄여나가면서 페넌트레이스 우승을 달성했는데 올해는 이제 시행착오 없이 쭉 안정적으로 가는 게 아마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염경엽 감독의 키워드는 역시 첫 번째는 주루입니다. 주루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자신 있는 모습이지만 지난해에 비해서 좀 실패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. 지난 시즌에 LG 트윈스가 팀 도루 166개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다만 이제 도루 실패도 101개를 기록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신민재 선수가 그동안은 주루를 못한다, 발만 빠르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일단은 도루 37개를 기록을 하면서 이제는 이제 발 빠른 거에다가 주전으로 나가니까 주루까지 좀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신민재 선수도 여유가 생기는, 자신감이 붙는 모습이었고, 이 개인 도루에서 신민재 선수가 도루왕은 아쉽게 하지 못했지만 2위를 기록을 했고, 또 박해민, 문성주, 홍창기 모두 20도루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. 이게 또 주루에서 왜 저렇게 미련하게 뛰냐, 많이 뛰냐라는 얘기가 사실 저도 많이 했었고 모든 이제 뭐 전문가나 뭐 팬분들이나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두 가지죠. 첫 번째는 상대 팀에게 언제든 뛸 수 있는 팀이라는 것을 의식하게 만든다. 그래서 좀 더 루상의 주자가 나갔을 때 투수들, 수비수들이 좀 긴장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선수들에게 망설임 없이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또 항상 뭐 벤치 사인 없이 이제는 그냥 마음껏 뛰라. 뛸 거 뛰고 안 되더라도 다음에 또 공격으로 또 만회하면 되니까 이렇게 자신감을, 부담감을 없애고, 그동안 밖에서 염경엽 감독이 LG를 봤을 때 본 거는 너무 선수들이 부담감과 망설임에 사로잡혀 있었다. 이걸 좀 깨주고 싶었다 라고 이제 한국 시리즈 끝나고 말씀을 해 주셨죠. 그래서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실패해도 된다는 그런 야구를 아마 1년 동안 계속해서 시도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명석 단장님이 얼마 전에 또 스토킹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죠. 전투에서는 졌지만 전쟁에서는 이겼다. 이런 것처럼 이 뛰는 야구를 통해서 물론 이제 지표상으로는 이렇게 좀 안 좋은 부분들이 있지만 분명히 뭐 루상의 주자가 많이 나가서 어쨌든 주자를 옮기는 효과도 있었고, 상대팀으로 하여금 또 볼 외압이나 이 수비 위치 같은 거를 좀 흔들 수가 있었고, 분명히 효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통합 우승을 하는데 뭐 아예 이게 망했다, 이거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 시즌에는 스프링 캠프 때부터 실패 확률을 좀 줄이는 부분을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종범 코치님 워낙 잘해주셨지만 이제 미국으로 또 연수를 갔기 때문에 새로 이제 정수성 주루 코치님이 부임을 했습니다. 근데 정수성 주루 코치는 아마 이종범 코치가 팀에 있었어도 왔을 거예요. 네, 염경엽 감독님이랑 워낙 이제 넥센이랑 SK에서 또 호흡을 맞췄기 때문에 또 잘 알고, 또 넥센 시절에도 사실은 우리가 많이 당했었죠. 예, 주루 플레이에 SK 때도 마찬가지로 또 적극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주루를 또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저는 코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수성 코치 합류가 또 주루의 변화를 가져올지가 좀 궁금하고, 2023 시즌 도루 실패가 좀 많았습니다. 실패 1위에서 5위까지 홍창기, 신민재, 문성주, 박해민의 문보경 선수까지도 또 실패가 좀 많은 모습이었는데, 도루 개수가 좀 줄더라도 조금 더 확률 높은 야구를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주루 파트에서는 좀 더 지난해만큼 막 많이 뛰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도루 성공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1위를 또 달성할 것 같지만, 그래도 또 지난해보다는 뭔가 또 환경적으로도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좀 실패를 줄이는 그런 주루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키워드는 수비입니다. 우리가 작년에 실책 때문에도 또 여러분들과 제가 또 뒷목을 잡는 일이 정말 많았습니다. 한동안 실책 1위를 쭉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페넌트레이스 마지막에는 실책이 좀 줄어들면서 NC에 이어서 팀 실책 최다 2위의 랭크가 됐습니다. 염경엽 감독이 지난 시즌 실책이 많았다고 생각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3루수 문보경, 1루수 오스틴이 수비에서 자리 잡는데 좀 시간이 걸렸다, 시행착오가 있었다, 이것 때문에 팀 실책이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실제로 문보경 선수는 뭐 2022 시즌은 수비에서 문제 없긴 했지만 어쨌든 또 지난해에도 풀타임을 뛰었거든요. 3루수로. 예, 또 어린 선수가. 그리고 이제 오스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외야를 보다가 이게 캠프 때도 1루를 준비를 안 하다가 이제 뭐 이재원 선수가 부상을 당하고 또 김현수 선수가 또 1루에서 또 송찬의 선수도 또 1루에서 들어갔다가 좀 수비적으로 좀 힘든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스틴 선수가 1루수로 또 개막 두 번째 경기부터 투입이 됐어요. 원래 개막전에는 외야수로 나오다가, 예, 그래서 급하게 들어간 것 치고는 실책이 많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문보경, 오스틴도 후반기 가면 갈수록 수비가 완성도가 높아졌고요. 또 보면은 시즌 막판이랑 한국 시리즈 때 수비하는 걸 보면은 한국 시리즈에서도 물론 실책은 있었습니다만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또 수비로 우리가 뭐 많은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. 또 오지환 선수나 신민재 선수, 호수비 잘하는 선수들을 비롯해서 뭐 박해민 선수도 마찬가지고 센터라인은 안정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코너 수비만 좀 더 좋아지면은 저는 수비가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문보경 선수와 오스틴 선수가 또 이번에는 캠프에서 또 안정적으로 또 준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책이 주는 것을. 그래서 지난해와 가장 다른 점은 사실 지난해에는 2루수도 사실 기존의 주전은 서건창 선수였고 1루수도 이재원 선수였고 물음표가 두 자리가 있던 상황에서 시즌을 시작을 했고 실제로 2루수는 신민재로 1루수는 오스틴으로 주전 선수가 바뀌었습니다. 계획을 한 것보다. 근데 이제 올해는 지난해 너무 주전 야수들이 잘해주다 보니까 1루 오스틴, 2루 신민재, 3루 문보경, 유격수 오지환, 이 포지션이 고정된 상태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. 거기다가 수비력이 좋은 유틸리티 자원인 구본혁 선수가 복귀를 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실책 개수 자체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또 외야 쪽에서는 외야 수비는 뭐 홍창기 선수를 비롯해서 해민스쿨, 많은 외야수들이 또 박해민 선수의 도움을 받고 있고, 수비 범위나 수비 실력 뭐 이런 것들이 박해민 선수가 주는 영향이 엄청납니다. 박해민, 홍창기 그리고 문성주 선수가 외야 수비가 점점 좋아지고 있죠. 거기다가 이제 안익훈 선수도 후반기에는 좋은 활약을 보였기 때문에 올해는 또 백업 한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또 이 선수가 또 수비를 기가 막히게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사실 뭐 기존의 외야수들에는 수비력에서 큰 문제가 있었지만 공격력에서 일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었다면 지금은 뭐 지난해를 기점으로 공수 다 잘하는 선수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올해도 뭐 큰 변수가 없다면 외야 수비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경엽볼 시즌2 주루와 수비에서 얼마나 실패를 줄여나가냐가 올 시즌 염경엽 감독이 생각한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. 과연 LG 트윈스가 지난해 완벽한 페넌트레이스, 완벽한 한국 시리즈였지만 올해는 더 완벽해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한 모습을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개막이 진짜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. 여러분, 짧은 스토브리그가 이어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일 선수 초대석 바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